쭈하 멘붕온 쭈삼파파입니다. 오늘은 후지토라 리뷰를 가지고 왔습니다. 어, 어제 이벤트 끝나고 진짜 멘붕 와가지고 아직까지 회복이 잘 안되고 있어요. 그래도 할 일은 해야죠. 어, 지금 후지토라 보면 이번에 신규 유닛인데 제 건 레벨 이십 기준이고요. 소환은 사백오십, 업그레이드 사백오십, 데미지 사십일 점 육오, 범위는 십오에 공속 오 초예요. 그리고 기본 공격이 메테오를 쓰고 있어요. 적이 이제 나오면 맨 처음에 있는 적만 공격하고 있어요. 단일 공격이고요. 공격력은 괜찮은 것 같아요. 음, 몹 잡는 거 봐도 뭐 지금 물론 되게 쉬운 맵 나메크라서 그럴 수도 있는데 되게 잘 잡는 것 같아요. 제가 다른 맵에서 써봐도. 그리고 바로 업그레이드를 해줬는데 업그레이드 비용은 다음 거는 팔백이고 데미지는 칠십칠 점 삼사, 범위는 십칠. 그리고 업그레이드하면 뭔가 하나가 스킬이 생기네요. 지금 전체적으로 봤을 때는 잘 잡아요. 다른 캐릭터들에 비해서. 그리고 다른 맵에서 써봤을 때도 어, 루피 기어포스랑 그 스타크죠. 스타크, 토니 스타크랑 후지토라랑 셋이서는 깡패예요. 그냥 정말 진짜 깡패. 셋이 모아놓으면 다, 다 잡아요. 공중 빼고는 뭐. 근데 공속이 살짝 느린 게 좀 아쉽긴 하죠. 아무래도 오, 단일 공격인데 오 초밖에 안 된다는 게. 그리고 바로 또 업그레이드를 해줬는데 이 보게 되면 다음 업그레이드는 구백이고 데미지 백삼십육 점 팔오, 범위는 이십입니다. 스킬이 바뀌었네요. 어, 공격이 바뀌었어요. 어, 광역이죠. 광역으로 바뀌고 공속이 일 초 늘어나서 육 초로 바뀌었어요. 어, 네, 훨씬 세네요. 아무래도 어, 단일 공격할 때보다 약간 지금 네지코처럼 범위 안에 들어오면 전체적으로 다 공격을 하고 있어서 어, 다른 뭐 비싸더라도 괜찮은 것 같아요. 그리고 지금 보면 또 업그레이드를 하면 다음 업그레이드가 천오백, 데미지는 지금 현재 이백오십오 점 팔오에 범위 이십오예요. 어, 네, 되게 잘 잡아요. 뭐 물론 기어포스도 그랬고 이제 뭐 신규 캐릭터 나올 때마다 되게 깡패들이 나오는데 이번에 또 세 번째 깡패가 <laughs> 나왔다고 봐야 되겠네요. 엄청 세요 진짜.
어, 잡는 것만 보셔도 아실 거예요. 그냥 몹들이 삭제되고 있죠. 지금 진짜 나오면 네, 다 잡, 다 잡아주니까 뭐 마음 편하게 볼 수 있고, 솔직히 뭐 소, 어, 업그레이드 코스트는 모르겠어요. 그냥, 음, 비싼 것도 아니고 싼 것도 아니고 뭐 그런 중간, 어중간한? 스타크가 워낙에 싸다 보니까 비교가 아무래도 될 수밖에 없죠. 바로 또 업그레이드를 해줬는데 다음 업그레이드 또 있네요. 천육백 원이고 지금 데미지는 삼백구십팔 점 육오, 범위는 삼십이에요. 그리고 또 스킬 하나 생기네요. 다음 업그레이드 하면. 어, 그 스킬 한번 볼게요. 메테오라고 써있는데 어떻게 공격하는지. 우선 돈을 벌어서 마지막 업그레이드를 하고 마지막으로 다 살펴볼게요. 한번. 어, 메테오 공격이 궁금하네요. 어, 다른 맵에서 써보면서 메테오는 안 써본 것 같아요. 사실 스킬이 있는지도 몰랐네요. <laughs> 신경을 안 쓰고 그냥 어, 데미지 되게 세다 이러고 보고만 있어가지고 한번 지켜볼게요. 어떤지. 우선 지금 기어포스랑 스타크랑 아까 후지토라랑 셋을 소환해서 써봤는데, 와 진짜 깡패, 진짜 아 얘네가 깡패구나 이 생각했어요. 어, 지금 업그레이드 했는데 데미지 육백십이 점 팔사, 범위는 삼십이에요. 그리고 스킬 메테오 스트라이크가 생겼어요. 어, 되게 한번 써볼게요. 어떤지 궁금해서. 어, 이제 메테오 스트라이크를 썼는데, 어, 오, 초반에 공격하던 모션하고 비슷한데 이펙트가 확실히 메테오가 더 훨씬 많이 떨어지네요. 범위 전체에 떨어지는 것 같은데, 어, 다른 맵에서 좀 센 데 가서 써봐야지 정확하게 알 수 있을 것 같아요. 얘네 나메크는 아무래도 지금 되게 약한 상태에서 확인을 한 거라 우선 리뷰를 하고 다른 맵에서 한번 써보, 써보고 어떤지 제가 자세하게 그때 또 한번 설명해 드릴게요. 어, 전체적으로 봤을 때 지금 뭐 코스트가, 어, 비싸다라고는 못하겠어요. 뭐 워낙에 지금 레벨 이십 기준인데도 데미지가 되게 높은 편이기도 하고 범위도 괜찮고, 어, 기어포스랑 스타크 딱 중간 정도? 라고 봐야 될까요? 어, 애매하네. 뭐 셋이서 비교를 했을 때는 아무래도 조금씩 다 달라서 정확하게 누가 좋다라고 말은 못할 것 같아요. 그냥 셋이서 동등하게 지금 나와 있는 랭크들을 보면 S 플러스, S, A, B 뭐 이런 식으로 있잖아요. 근데 기어포스, 스타크, 후지토라는 그냥 투에스 플러스 뭐 이런 식으로 가야 될 것 같아요. 얘네는 조금 S 플러스보다 한 단계 높다고 평가할 수 있을 것 같아요. 어, 제가 리뷰를 남길 때마다 별점으로 드렸는데 얘도 별 다섯 개 중에 다섯 개 줄 수 있을 것 같은 유닛이에요. 되게 좋아요. 뭐 처음에 소환하는 코스트도 부담스럽지도 않고, 기어포스가 천이고 스타크가 사백오십, 얘도 사백오십인데, 어, 스타크랑 후지토라랑은 초반에 이제 쓰기가 되게 좋다 보니까, 그리고 얘 후지토라 같은 경우에는 장점이 이 범위 전체를 다 공격한다는 거? 뭐 물론 업그레이드를 해야 되지만 그래도 뭐 되게 괜찮다고 생각해요. 어, 되게 좋, 아, 괜찮다기보단 좋은, 그냥 좋은 유닛이에요. 기어포스랑 제가 보, 보시면 지금 제 덱에 두 번째, 네 번째, 다섯 번째 이렇게 깡패 셋이 있네요. 어, 네. 지금 스타크 소환해서 같이 한번 써보는데 이렇게 둘이 만나면 그냥 깡패예요, 진짜. 어, 이제 기어포스까지 깡패 완성됐네요. 그냥, 어, 네. 딱 보시는 대로 그냥 왜 깡패인지 아실 수 있을 거예요. 기어포스 같은 경우에는 full up했을 경우에 콩오르건으로 다 때리고, 근데 스타크 같은 경우에는 메트라제타 기관총이죠. 기관총 쓰고, 근데 그리고 후지토라 같은 경우에는 이제 Blinding Lights라고 이름답게 위에서 빛이 막 떨어져요. 그리고 지금 저걸로 다 공격하니까 진짜 엄청나요. 얘네가 때리는 게 난리도 아니에요. 셋이서 모이면 그냥 지상 유닛은 다 잡았다고 보시면 돼요. 여기에 이제 인피니티 갔을 때는 미호크만 있으면 뭐 유-, 에어까지 다 잡으니까 어, 되게 기대되는 조합이에요. 지금 아직 제가 인피니티 가서는 다 써보지를 않았는데, 어, 미호크에 데스노트에 브루마까지 있다면 정말 뭐 끝났다고 봐야죠. 한번 제가 인피니티도 다 같이 그 덱으로 리뷰 한번 해드릴게요. 어, 우선 후지토라 리뷰는 여기서 마칠게요. 이제 뭐 더 이상 뭐 설명해드릴 게 없어서, 어, 우선 뭐 보신 대로 되게 좋은 유닛이고, 제가 나중에 인피니티 가서 미호크까지 넣어서 어떻게 활용을 하면 최강의 조합이 될 수 있는지 그거 나중에 이제 리뷰 한번 해드릴게요.
그리고 영상 뒤편에는 제가 이제 빠지면 섭섭한 코드 모음, 여태 지금까지 나온 코드 중에 사용할 수 있는 코드, 그리고 마킹 코드 알아보는 영상 넣어드리고 영상 마칠게요. 어, 그리고 지금 제가 정말 되게 뭐라 그래야지, 멘붕 와가지고 <laughs> 아, 로블록스 이게 풀릴지 안 풀릴지는 모르겠는데 우선 당첨되신 분들한테는 예정대로 이제 팔십 로벅스씩 다 드릴 거고요. 십이월 이십오일 이제 크리스마스 이벤트 또 준비하고 있거든요. 어, 그때는 이제, 음, 방식을 좀 바꿀 거예요. 지금 이번에는 뭐 댓글을 달았는데 댓글이 삭제되는 경우도 있고 막 이랬는데, 어, 이번에는 제가 방식을 바꿔서, 어, 그거는 공지 영상에 또 따로 설명 자세하게 해드릴게요. 네, 그러면 리뷰는 여기서 마칠게요. 네, 오늘도 역시 제가 부계정을 만들어서 코드 확인을 하러 왔습니다. 제가 이렇게 해드리는 거는 보-, 아무래도 아직 사용하시기 전인 분들, 어, 보기 편하라고 만들어 드리는 것도 있고요. 일일이 안 찾아보셔도 되니까. 그리고 간혹가다 안 된다고 하시는 분들이 있어요, 코드가. 그리고 기존 영상 가셔가지고 예전 코드를 쓰시고 안 된다, 이거 안 된다, 사기다 이러시는 분들 계셔가지고 제가 항상 이렇게 영상을 만드는 거고요. 어, 지금 이게, 어, 코드는 좀 빠르게 넘길게요. 이거 많이 올렸던 거라 그 제가 설명란이랑 댓글창에는 따로 남겨드릴게요. 지금 보시면 뭐 업데이트 코드도 그렇고 비교적 최근에 나온 코드도 다 사용이 가능한 걸로 확인돼요. 그리고 마지막 나온 이백사십 케이 얼리까지 다 사용 가능한 걸로 나왔습니다. 어, 코드 이렇게 사용 가능한 거 확인했으니까 안 된다고 하시면 안 됩니다. 그러면 저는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 하고 다음에 또 좋은 리뷰나 영상으로 돌아올게요. 그럼 안녕.